어머니가 그러셨지. 사람도 다 한 가지라고 생각해봐라. 다 글로 잘 나가면 농사는 누가 짓겠냐고. 말 잘하는 놈, 힘 잘 쓰는 놈, 큰 집 짓는 사람 다 따로 있어야 그 동네가 잘 되는 법이다. 내 살아보니 그다지 잘난 놈도 못난 놈도 없더라. 사람이 살고 지난 자리는 많이 배운 것과는 상관이 없는가 보더라. 거두어 가면서 산 사람은 지난 자리도 따뜻하고 모질게 거둬들이기만 한 사람은 그 자리에 가시가 돋느라. 그러니 어쩌든지 서로 싸우지 말고 도와가면서 살라고 하셨다. 다른 사람 눈에 눈물 빼고 득 본다 싶어도 끝을 맞춰보면 별거 없더라. 말 못하는 나무나 짐승에게 베푸는 것도 길게 보면 득이라. 베풀면 베푼 대로 받고 해치면 해친 대로 받고 사는 거다. 해가 더워도 털 없이 못 살고 뱀이 춥다고 옷 입고는 못 사는 법. 다 제 생긴 대로 사는 게지. 그러니 눈 똑바로 뜨고 단단히 살펴서 마르고 다져진 땅만 밟고 살거라. 하다 보면 손에 익고 또 몸에 익고 그러면 그렇게 용기가 생기는 것이지. 다들 그렇게 사는 것이지. 소중한 인연 늘 감사합니다.